1128번 보시면 이 삼각형을 진짜로 회전시키고 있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얘를 회전시키면 정육각형의 한 조각씩이잖아. 그냥 정육각형 그려서 문제를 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실제로 돌리는 애들이 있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리고 이제 모양은 그렇게 예쁘지 않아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급적 제가 예쁘게 그리는 게 좋겠죠? 그렇지 않아요? 정육각형을 좀 그리려고요. 뭐 하는 거야? 정육각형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아, 이게 뭐 하냐?
죄송합니다.
좀 빠른 설명을 위해서 약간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금갑다 하세요. 선생님 저기 뭐가 튀어나왔는데요. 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잘 그리셨는데요. 오, 역시 아이패드. 아, 나 아이패드로 문제 풀고 싶다.
그러면 안 돼요. 그래프가 너무 정확하면 상상할 수 있기를 잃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패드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저 원은 왜 그리신 거예요?
가이드예요.
뭔가 이래요.
정육각형의 가이드예요.
아,
그건 지워요? 안 지워도 되잖아. 근데 아무튼 정육각형 회전시키면 다음과 같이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사실 별것도 아니잖아. 맞아, 안 맞아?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여기에 이제 0,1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0,1을 지난 직선인데 기울기가 1이냐 마이너스 1이냐 이거밖에 안 되니까 종류 두 가지밖에 없죠. 예. 어떤 때는 얘를 선택하게 되는 거고, 맞죠? 예. 어떤 때는 얘를 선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그래서 얘는 y는 x 더하기 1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이런 상황이고 <clears throat> 그냥 an을 세시면 돼요. 50개를 일반항이 나오진 않을 거니까 어떤 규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a1을 구하려고 보면 회전을 한번 시켜야죠. 저 상태에서 구하는 거 아니죠. 그죠? 그럼 어떤 삼각형을 보시는 거냐면 얘를 보는 거예요. n1을 1 대입해 보면 왼쪽에 있는 직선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예요. 그래서 첫째 항은 2다. 그 다음 삼각형은 얘예요. 그런데 y는 x 플러스 1 보셔야 되죠. 마찬가지 두 개입니다. 그 다음 삼각형은 얘입니다.
빵.
0개네요. 왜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봐야 되니까. 예.
그 다음 삼각형은 얘예요. 이건 뭘 선택하든 0개죠. 예.
네.
그리고 그 다음 삼각형은 얘예요. 얘 누굴 선택해야 되죠?
얘는 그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예, 두 개입니다.
네.
그 다음 삼각형은 얘죠.
0개.
0개네요. 더 이상 할 필요 없겠죠.
네.
왜냐면 이게 계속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반복된다는 얘기고, 6개가 주기고 합이 6이잖아요. 그럼 6, 8, 48에다가
2 더, 아니 4 더해요.
2 더하기 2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52다. 생각보다 되게 쉬운 문제인데 이거를 안 푸는 학생들은 좀 성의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논쟁이 좀 벗어나긴 한데 지수함수 그 밑에 그 뭐냐 그 그거 뭐라 하지?
네. 밑이요.
밑이 큰 게 1보다 오른쪽 방향에서 위에 있어요.
네. 로그함수 밑이 클수록 아래에 있고요.
네.
네. 1129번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A1-A2. 이건 누가 봐도 그냥 둘이 빼보란 얘기 아닐까? 그런 거 같죠? 예.
네.
그래서 이 식을 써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얼마까지? 39항이 나오는 홀수번장이 필요하니까 20까지요. 얘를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럼 마이너스 1에 k 플러스 1제곱 곱하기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 다뤄야 될 거 아니에요? 밑에 있잖아요. 예, 밑에 있으니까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마이너스 1의 k제곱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k 플러스 2분의 1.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이 시그마는 졸라 입맛이 당기는 형태죠. 왜냐면 1부터 20까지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나로 좀 맞춰보고 싶잖아. 하나로 맞출 때 가장 장애가 되는 요인이 뭐냐면 마이너스 1의 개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의 개수를 이렇게 맞춰줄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 대신에 플러스 바꾸면 되죠. 맞잖아요. 어차피 저 개수가 짝수냐 홀수냐 의미가 있기 때문에 1을 더했으면 짝수였으면 홀수로 바뀌고 홀수였으면 짝수로 바뀌니까 그냥 부호가 변경됐다는 얘기니까 변경시키고 변경시킨 겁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이제 공통인수를 갖게 되었기 때문에 K는 1부터 20까지 마이너스 1에 k 플러스 1제곱을 공통인수로 묶고 나머지를 계산을 하시면 k분의 1 더하기 k 플러스 1분의 1만 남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네. 보통은 우리가 이제 더할 수 있는 시그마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잘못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빼기일 때 머리가 주로 다뤘기 때문에. 맞아요? 그거는 인접한 항을 소거시키기 위해서 그런 건데 얘가 부호가 교대로 이렇게 발생하잖아요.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러면 가운데 오히려 플러스여야 소거가 됩니다. 실제로 만들어 보면 바로 이해를 하는데 k에다 2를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부호가 양이란 뜻이에요. 앞에는 계산하려고 하시면 양인지 음인지 좀 보면 돼요. 그럼 양이니까 k분의 1, 그러니까 1분의 1, 1 더하기 2분의 1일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 거는 2를 집어넣으면 부호가 마이너스 바뀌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딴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거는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4분의 1 이딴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사실 순차 소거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순차 소거 되면 선생님이 뭐만 하면 된다고 했죠? 2를 대입한 첫 번째 앞에 거만 남겨놓고, 그죠? 그 다음에 20을 대입하면 뒤에 거만 남죠. 21분의 1만 남겠네요. 그래서 21분의 20이니까 P 플러스 Q는 41이다. 그래서 뭐만 좀 주의해서 보면 되냐면 이 부호가 교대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더할 수 있는 합이 되려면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여야 된다. 이해하시죠? 예, 여러분들이 좀 보기 힘든 형태입니다. 이거 보여주려고 문제 굳이 넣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자주 안 나옵니다. 수열의 합 파트에서. 알겠죠? 저 부호가 교대하는 형태가 잘 안 나옵니다. 자, 다음 1130번 볼게요. 첫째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얘가 최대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SN을 그냥 쓸 수가 있죠. SN은 뭐예요? 진경이 불러봐.
마이너스 2 n 제곱 더하기
아, 이거 보고 마이너스 2n제곱 먼저 써야 될 거 아니야. 2차항의 계수의 2배가 공차라고 했잖아.
플러스 30.
그 다음에 2를 대입해서 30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뒤에 32n 있어야겠는데?
32.
또 뭐야? 모르는 내용이야? 처음 들었어?
아니요.
등차수의 합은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2차식이고 2차항의 계수의 2배가 공차라고 했잖아요.
네.
이거만 알고 있으면 얘를 쓸 수 있잖아.
맞아요.
근데 이게 되게 쉬운 게 봐봐. 이렇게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의 그래프 전체가 다 되진 않지만 어쨌거나 대충 축이 얼마예요?
대칭축.
8이에요?
네.
네.
그러면 요 꼴랑 3개를 더했을 때 값이 최대가 되고 싶은데 그러면 이 제일 큰 거 껴줘야 되죠.
네.
왼쪽도 껴줘야겠죠. 오른쪽도 껴줘야겠네. M은 7이네. 끝났죠? 예.
진짜요?
예, 끝이에요. 뭐 진짜야. 날 못 믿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얘는 가운데 항이 있어버리기 때문에 딱히 고민할 여지가 없습니다. 네, 물론 이차함수의 선대칭을 이용한 거라고 하면 아니죠. 등차수합은 선대칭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점들이 어떻게 분포하는지 모르니까. 근데 이렇게 대놓고 대칭축에 자연수가 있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얘는 선대칭이 맞는 거죠. 그래서 제일 큰 값 어떤 거 세 개를 더해야 제일 커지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6, 7, 뭐야 7, 8, 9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해하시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도 되죠? 1131번. 수열 AN의 일반항이 이제 이런 규칙은 되게 조금 수능에서 좋아하는 규칙인데 수능에서는 훨씬 더 복잡한 것도 많이 나오고 뭐 역추론이라고 나중 항을 주고 처음 항이 뭐였냐 이렇게 찾는 거 나오는데 같습니다. 왜냐면 경우의 수가 계속 갈라져요. 이렇게 올 때는 편한데 이렇게 갈 거면 경우의 수가 계속 갈라집니다. 예, 그런 것들 나중에 더 복잡한 것들 많이 다뤄야 되니까 좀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상당히 좀 쉽지만 예, 이런 것들 좀 익숙하게 보실 필요가 있고 n이 홀수냐 n이 짝수냐 이거 무슨 말이냐면 항의 번호를 얘기하는 거예요. 항 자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항의 번호가 홀수인 경우는 다음과 같고 짝수인 경우는 다음과 같다. 얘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그냥 규칙이 서로 분기한다 이런 말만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애당초에 그냥 일반항을 짝수 홀수를 다르게 쓴다는 얘기니까 a 2k-1이라고 쓰는 게 안 나을까? 그럼 확실히 n이 홀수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2k-1을 쓰면 되죠. 맞잖아. 그러면 이건 2k의 제곱이 되겠네? a2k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2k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 2k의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이 될까요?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이 시그마를 다룰 때 이게 A1부터 A10까지잖아요. 이게 홀수도 5개 있고 짝수도 5개 있잖아. 그래서 방금 이 내용을 이용하려고 n은 1부터 10까지 an을요. K는 1부터 5까지 a2k-1 더하기 a2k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잖아요. 요거 잘하시면 편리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럼 실제 얘하고 얘를 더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4k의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되고요. 5개밖에 안 되니까 4 곱하기 6분의 5, 61. 그리고 2 곱하기 2분의 5, 6 더하기 5 하시면 되죠. 앞에 건 220인가? 얘는 35. 답은 255가 되겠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까? 좀 더워질라 하는 것 같은데?
좀 높여서 치면 안 돼요?
뭐라고요?
좀 높여서 치면 안 돼요?
쌤이 지나가니까 뭔가 시원해요.
뭐라고요?
쌤이 지나가니까 뭔가 시원해요.
바람이 부니까요. <laughs>
아, 천천히 이동하셨어도 됩니다.
천천히 이동하면 바람이 약하게 불어서 안 시원하다는 걸 못 느끼지 않았을까요?
저희 머리 좀 쉬게. 19분 공부했다, 19분.
그리고 여러분들 인간이 체온 조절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땀을 증발시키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 모르는 미세한 땀이 다 증발하고 있는 건데 우리 가만히 있죠. 가만히 있으면 우리 피부 근처에 있는 공기는 포함된 수증기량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없어서 혀로.
맞아요.
그래서 땀 건조가 잘 안 돼요. 선풍기 효과는 바로 그거예요. 걔들 날려주는 거예요. 건조 공기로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시원한 느낌을 받거든요.
뭐 이러고 있어 시원해요.
약간 그런, 근데 이 움직이는데 체열이 더 발생하면 안 되죠.
그치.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외부적인 요인에서 그 공기를 치워줘야 좀 시원해지는 거죠.
우리도 치워줘봐.
근데 강아지 땀샘이 없어서 혀로.
네?
강아지 땀샘이 없어서 혀로 다 비벼.
맞아요.
오, 진짜 시원한데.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타인이 해주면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옆에서 부채를 붙여주면 그렇게 시원하죠. 네. 이제 부채를 붙여준 사람 힘들겠지만. 자, 1132번. 자, 이거 수능 기출문제인데요. 수능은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해요. 수열이 반드시 처음부터 규칙을 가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 하는데 학생들은 내신에서는 보통 처음부터 규칙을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나? 이런 좀 잘못된 판단을 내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가 많이 당황스럽지는 않고요. 예. 자, 볼게요. 삼각형의 면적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 직선이 필요하거든요. 직선 기울기 얼마예요? 2의 n제곱 마이너스 1분의 맞아요?
아, 맞아요.
맞냐고? 아니지. 2의 m제곱 마이너스 1분의. 그죠? 왜냐면 d는 y좌표를 모르니까
제가 못 봤어.
m이죠. 그리고 1,0 지나니까 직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썼기 때문에 우리는 점 D의 좌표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점 D의 좌표는 2의 n제곱 컴마 2의 m제곱 마이너스 1분의 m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점 D의 좌표를 쓸 수 있고, 그럼 이 좌표 때문에 이 길이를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면적을 구할 수 있는데, 삼각형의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제곱 마이너스 1분의 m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게 삼각형의 면적입니다. 이게 얼마보다 작거나 같다?
2분의 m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 약분을 시켜주고 싶었고 여기 약분도 시켜주고 싶었습니다. 그럼 실제로는 우리 뭘 따지면 되는 거냐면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리고 2의 m제곱 마이너스 1 얘만 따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맞죠? 예. 이게 지금 뭐냐면 자연수에는 정해줄 거야 얘가. 그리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최소의 자연수의 값을 그냥 an이라고 한다 이거지. 가령 내가 a1을 구하고 싶잖아요. an을 나열해 볼게요. a1을 구하고 싶으면 n에다 1을 넣어요. 그럼 좌변이 얼마예요? 1이에요. 그럼 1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이 오른쪽에 있는 식이 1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최소의 자연수 m은 얼마나 이거죠? 1이죠. 1이구나. 자, 좌변에 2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9죠. 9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최소의 자연수는 얼마예요?
4.
4예요. 3은 안 됩니다.
3은 7이지.
그쵸? 예. 자, n에다 3을 집어넣어 볼게요. 3을 집어넣으면 49잖아요? 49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최소의 자연수는 m은 6이죠.
네.
4를 집어넣어 보면요. 15의 제곱이니까 225잖아요? 예. 그러면 8이네요.
쌤, 폭주 멈추세요.
예. 복조 아니에요. 15의 제곱 225는 다 외우고 있잖아.
에이, 쌤. 쌤, 어린이 보호구역 시속 30km 달려.
그죠? 네, 알았어요. 예. 아무튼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지.
네.
근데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요. 둘째 항부터 등차수열인 거예요. 그리고 뭘 또 할 수 있냐면, 아니 그럼 왜 처음에는 규칙에 위배됐을까? 그리고 앞으로도 쭉 등차수열이 된다는 걸 어떻게 하는 거지? 10개 해보라는 얘기인가? 10개 그까짓 거? 이런 뜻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n이나 m이 커졌을 때 효과가 뭐냐면 얘들이 무시됩니다.
얘들이 뭐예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2의 2n제곱, 2의 m제곱이라고 생각했을 때 4, 6, 8이 다 얻어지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숫자가 아주 커지면 이 마이너스 1이 더욱 무시되는 경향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뒤에는 굳이 확인 안 해봐도 짝수의 등차수열일 것 같다라고 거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고요. 예. 이제 이런 것들을 미리 던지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수학도 가게 되면 우리 이제 극한의 개념을 다뤄야 돼요. 그래서 수가 아주 커졌을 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대상과 무시해도 되는 대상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한 조금 감각을 길러주기 위해서 그런 거죠. 예, 그런 거고. 그러면 또 복잡하게 가지 말고 n은 1부터 10까지 an 구하랬잖아.
2. 네.
근데 얘를 그냥 2라고 취급한 다음에 합을 구해서 2를 빼면 되지 않을까?
초과.
2라고 취급하면 짝수의 합이죠. 짝수의 합은 뭐예요? 개수 곱하기 개수 플러스 1이요. 여기서 1 빼면 되죠? 그래서 답은 하얀 개가 됩니다.
20.
예.
네. 흰 백자에 개 구자를 쓰죠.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1133번. 다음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를 선생님 저는 44의 제곱을 구할 줄 알아요. 대단한데? 아, 괜찮은데. 근데 누가 봐도 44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아닐까?
네.
그러니까 여기를 45 곱하기 43으로 바라봐 달라는 얘기가 아닐까? 그러면 우리의 목적인 이 왼쪽을 아, 이걸 곱의 형태로 고쳐야 이 문제를 푸는 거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걸 곱의 형태로 고칠 건데 첫 번째 얘들은 세제곱 n개의 합이에요. 그러면 2분의 n, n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 얘들은 뭐예요? 방금 했네요. 뭐예요? 짝수합이니까 n, n 플러스 1이에요.
예.
무슨 말 이해되시죠?
네.
그럼 얘가 n, n 플러스 1을 공통인수로 갖고 있잖아요. 기왕이면 이렇게 할까요? 4분의 n, n 플러스 1을 공통인수로 갖고 있다고 합시다. 그럼 뭐가 남았어요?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4가 남았나?
네.
그죠? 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아까 45 곱하기 43 만들어 놨으니까 최종적으로 이 식은 n, n 플러스 1 곱하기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4는 45 곱하기 43 곱하기 4라고 적어도 되는데 맞잖아. 근데 얘랑 얘는 차가 4잖아. 그러니까 이 4에 2를 하나씩 줘가지고 여기를 45 곱하기 2 곱하기 43 곱하기 2 해주면 이 차가 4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n, n 플러스 1이 사실상은 90이란 얘기라서 n, 니가 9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 같습니까? 네.
개.
재밌지만, 진짜 재밌지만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어떡해. 재원이만 왜 추가로?
<laughs> 여러분들 금요일날 로그함수 다음 평가 있으니까 잘 준비해 오십시오. 마치겠습니다.